사무엘서 상하의 전체 기록이 이 사무엘과 관계된 전쟁과 그리고 매달림 이것이었죠. 사무엘상 이 장에서 육 장까지에는 사무엘이 나라를 책임지기 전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치와 사회 그리고 종교적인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무엘상을 처음에 읽기 시작하면 답답해집니다. 당시는 사사시대의 마지막 때였죠. 올바른 영적 지도자를 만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국민 전체가 영적으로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이 모든 부분에 혼란기에 빠져들고 있었던 때, 정치적으로는 군사력이 최고조에 달했던 블레셋으로부터 침공을 당해서 끊임없이 도망다니고 그리고 조공을 바쳐야 했고 뺏겨야 했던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나라는 점점 피폐해졌고 그렇게 만든 지도자들은 책임을 질 줄 몰랐습니다. 사회는 극심한 혼란에 빠져들었고 경제는 이제 경제라 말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그런 가운데 이 사 장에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공한 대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침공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휩쓸면서 가정마다 있는 모든 것들을 갈취해가고 그리고 정말 탁탁 털어 거지를 만들어 놓고 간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정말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된 거예요. 블레셋이 지나간 그 지역마다 눈물이 가득 찼고 두려움으로 꽉 차 있게 된 거예요. 제대로 된 군사력이나 지도자도 없이 가장 강력한 적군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 이스라엘 전체가 두려움과 절망에 빠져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이러한 절대절명의 순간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다는 것이 이 사무엘상 사 장의 기록입니다. 하나님 그분을 내려놓고 자신들의 경험과 자신들의 이 모든 것들을 동원한 거예요. 결국은 블레셋에게 철저히 패배하고 말죠. 그들은 이러한 패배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인생의 주관자시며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는, 그리고 한나라의 흥망성쇠를 결정하시는 전지전능하신 바로 그분임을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를 깨닫게 되고, 이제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준비하신 사무엘이라는 위대한 영적 지도자를 이스라엘을 위해 사용하시게 됩니다. 사무엘을 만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의 강력한 요청에 의해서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철저한 회개를 시작하죠. 예, 칠 장에 이러한 기록이 담겨 있는 겁니다. 칠 장에는 이러한 영적인 대각성 운동이 미스바에서 일어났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삼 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사무엘의 외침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여기 지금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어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뭐하려거든? 돌아오려거든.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우리 교회는 예수만 섬기는 교회, 예수만 바라보는 교회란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그 목표 속에 있는 우리들이 지금 과연 그 목표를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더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다시 이 말씀을 가슴에 품어야 할 때인 것 같아요. 사무엘은 미스바의 모든 이스라엘이 모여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도를 모르고 있던 블레셋이 이스라엘이 기도를 하기 위해 모였다는 이걸 알 수가 없어서 전쟁으로 오인을 하고 방백들이 모여 대군을 일으켜 전쟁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칠 장에는 이러한 기록이 담겨 있는 거예요. 칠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그랬어요. 블레셋의 군대만 동원되면 두려움에 벌벌 떤 겁니다. 아주 트라우마가 생긴 거예요. 그런데 사 장의 블레셋 대군을 만났을 때와 이 칠 장의 대군을 만났을 때 달라진 게 있습니다. 그 사이에 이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들은 어떻게 변했는가요? 본문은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두려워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달라진 모습을 보입니다.
더 이상 자신들의 경험과 능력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 단 한 번의 기도에 자신들을 내어놓고 회개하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고백한 기도의 한 번이 그들을 완전히 바꿔놓은 겁니다. 그래서 전과 같이 미신적인 방법을 취하지 않습니다. 이제 전쟁의 승패가 여호와 하나님께 있는 줄을 알고 사무엘에게 간절하게 요청합니다. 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할렐루야. 그동안은 자기들이 싸웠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우리가 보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무엘에게 자신들을 위한 중보기도를 부탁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변화가 시작된 겁니다. 사무엘이 어린 양을 취하였습니다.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응답하셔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블레셋 사람들이 막 어지러워하고 복잡해하고 힘들어할 때에 그들을 진멸하게 하고 이스라엘은 큰 대승을 갖게 됩니다. 이 승리로 그동안 잃었던 땅까지 다 회복하게 되죠. 인간적인 노력을 했을 때는 수많은 땅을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한 후에 그들은 모두 도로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너무 감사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세워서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이름하였다는 겁니다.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사랑하는 동강의 가족 여러분, 한 개인이든 아니면 한 나라든 간에 위기를 맞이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위기의 때를 맞이하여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또는 그 나라의 운명이 달라지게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습니다. 여러 가지 큰 위기 앞에 서 있었습니다. 먼저 그들에게 찾아온 첫 번째 위기는 영적인 위기였습니다. 엘리라고 하는 올바르지 못한 영적 지도자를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중심적인 신앙이 아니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앞선 인본주의적 신앙으로 영적인 대혼란기를 겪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스라엘이 갖고 있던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두 번째 위기는 정치적인 위기였습니다. 영성을 겸비한 참된 리더십을 만나지 못한 채 그들은 정치적으로 표류하기 시작했죠. 군대도 힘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가장 큰 위기는 이 블레셋이었는데, 블레셋은 오랜 적대국이었으면서 이스라엘을 진멸시키기를 좋아했어요. 근데 이 사무엘이 등극하기 전 엘리의 시대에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이용한 쪽으로 방향을 바꿉니다. 이스라엘 땅을 몽땅 점령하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마다 이스라엘을 들어와 다 갈취해가는 형태로 바꾼 거예요. 왜? 이스라엘은 절대로 군대를 일으킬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노예가 아닌 노예의 형태로 살아가고 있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싶어 하고 계시는 건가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영적인 침체기를 지냈죠. 그리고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힘든 시기들을 보낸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일제시대 때도 우리는 가장 먼저 일으켜 세운 것이 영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해방을 맞이하고 육이오 그 난리 중에도 우리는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외쳤습니다. 대구가 제이 예루살렘이라 이야기를 들을 만큼 대구에 있는 각 교회마다 눈물로 밤을 지새며 울고 기도하는 우리의 바로 조상님들, 선배님들이 계셨습니다. 그리고는 이 위대한 나라를 만들어가게 된 거지요. 이제 또 다른 위기가 우리에게 닥쳐오고 있습니다. 영적인 위기들이, 그리고 인간적인 방법의 위기들이 수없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혹시 모를 위기의 때를 위해서 평상시 항상 회개하고 기도하며 준비할 것을 우리에게 요청하셨습니다. 자, 한번 따라합시다. 회개하고 기도하라. 이 요청을 잊지 마십시오. 항상 부탁드린 것처럼 기도의 팔십 퍼센트는 회개가 되어야 합니다. 간절한 회개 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기도가 우리 모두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이랬다는 겁니다. 위기의 순간이 오기 전 그들은 영적인 위기를 먼저 깨닫고 미스바에 모였습니다. 아직 블레셋이 모이기 전입니다. 그리고 철저히 회개하고 기도했습니다. 정말 이 구국기도에서 이스라엘은 모든 이들이 모여 땅을 치며 회개하고 기도했던 겁니다. 그리고 영적인 지도자인 사무엘에게 자신들의 나라를 위한 중보기도를 부탁하게 되죠. 그리고 자신들의 죄악을 철저히 하나님께 내어놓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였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팔 절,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뭐하게 하소서? 구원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기도가 이렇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야권에 있는 어떤 이들이, 여권에 있는 어떤 이들이 할 수 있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역사만이 이 나라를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인생의 위기 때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인간의 힘을 의지하면서 어떻게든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인생의 위기의 때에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철병거와 강력한 무기로 무장한 블레셋 군대를 이긴다는 거요? 아유, 택도 없는 소리였습니다. 이스라엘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자포자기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초자연적인 천재지변을 발하셨습니다. 그 엄청난 블레셋 군대 안에 우레를 떨어뜨려 그들이 다 놀라 우왕좌왕하고 완전히 패하여 도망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승리를 이스라엘에게 만들어 주신 겁니다. 인간의 이성과 역사의 일반 법칙을 초월한 특별한 섭리, 이것이 이스라엘 승리를 맛보게 한 거예요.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우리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를 기대하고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는 그분이 결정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기대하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기뻐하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구월을 보내면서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하고 기도하자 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을 가슴에 품고 먼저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위기의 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인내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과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악한 일로 내게 괴롭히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고 네가 기도했어? 그럼 믿음으로 기다려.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셔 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구 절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을 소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에벤에셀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고 의심하지 않고 순종으로 끝까지 기다리며 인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극적으로 전쟁에서 승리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인생의 위기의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의심치 말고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심을 믿고 끝까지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성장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세 번째, 위기의 때 온전한 번제와 헌신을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기 힘든 겁니다. 부분적인 순종, 부분적인 행함이 아닌 전적인 순종과 행함, 그리고 바라봄이 있어야 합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는 전쟁과 같은 황급한 상황에 어떻게 제사를 드릴 수 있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데, 지금 상황이 너무 어려운데, 이럴 때 무슨 뭐 특별한 어떤 이들을 돕자고 말을 하거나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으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미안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가장 우선되게 나를 만나라고 요청하고 계신 겁니다. 사무엘은 하나님만이 나라의 운명을 좌우하실 분임을 믿고 의지하면서 온전한 번제를 드렸던 겁니다. 아무리 급하고 두려워도 문제 해결의 시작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 전장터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모든 이들이 전장터에서 시선을 적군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제사 드리고 있는 사무엘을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모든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게 모아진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기적과 권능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잊지 마세요. 예배가 모든 문제 해결의 시작입니다. 힘들고 어려우세요? 심방을 요청하세요. 여러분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기를 소원하세요. 여러분 목장 예배를 여러분 가정에 드릴 수 있도록 애쓰세요. 목장 예배 규모로 들어오시죠. 들어와서 우리가 이런 문제가 있다고 기도해달라고 요청하세요. 이것이 여러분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되어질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영원히 기념하는 이 기념의 감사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인생의 긴 항해 가운데 변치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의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미스바와 센 사이에 에벤에셀, 여기까지 함께 하시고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는 이 기념비를 세운 거예요. 앞으로 우리 대대로 이 돌을 보며, 이 기념비를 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기념하라고. 우리 마음에 영원히 주의 은혜를 기념하는 신앙을 가져야만 합니다. 내 마음속에 기념비를 하나씩 하나씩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영원히 잊지 않고 기억하며 감사할 때 하나님은 지속적인 축복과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간증입니다. 간증. 하나님이 내게 간증할 수 있도록 마음을 조금 주기만 하면 간증하세요. 우리는 대구에 살아요, 그죠? 그래서 간증을 하면 등부터 두드리게 돋기 시작합니다. 대구에 사는 대구 시민이니까 우린 끝까지 그래야 되니까, 그죠? 아니에요. 우리 신앙 성장을 위해서 이제 내려놓을 때가 된 겁니다.
제발 그 많은 자존과 관계된 것들을 내려놓고 여러분, 여러분 감사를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좋은 방법이 간증인데 이 간증을 은혜를 공유하면 이 공유된 간증이 오래 더 내 마음속에 남습니다. 전체에서 간증을 하든 목장 예배 때 간증하든 아니면 지나가는 집사님을 붙잡고 간증하든 지나가는 강아지를 붙들고 간증을 하든 어쨌든 간증을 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또 하나의 고백이 되고 기념비를 세우는 것이 됩니다. 사랑하는 동광의 가족 여러분, 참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벤에셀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시고 그분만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기쁠 때도 그분의 도움을 구하며 에벤에셀 하나님을 기억하여야 합니다. 우리가 슬플 때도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좌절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가 되면 우리를 위해 모든 걸 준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를 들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역사를 재반복하며 지금까지 보아왔습니다. 시대적으로 참 힘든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도해야 합니다. 이 시대의 마지막 보루인 동광교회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우리 다음 세대가 마음 놓고 예배드리고 우리 다음 세대가 마음 놓고 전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사명이 이것임을 기억해 주십시오. 하나님 안에 승리하는 그날을 위해서 절대로 실망하지 말고 기도하시고 승리하는 그날을 위해 감사하시는 아름다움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